특별한 하루에 완벽한 스타일링이 필요하죠? 분위기에 맞춘 스타일 선택부터 마무리까지 발렌타인데이를 더욱 빛나게 해줄 스타일링 꿀팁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아직 썸을 타고 있는 중이거나 만난 지 얼마 안 됐다면 로맨틱한 데이트룩 추천! 니트 스커트에 롱부츠를 신어 여성스러운 무드를 연출하거나 어두운 색의 터틀넥과 코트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어요. 키가 작은 편이라면 롱부츠보단 깔끔한 구두가 더 잘 어울린답니다. 오래된 연인이라면 오버핏 니트, 와이드 팬츠 조합이나 후드티 롱코트 조합으로 꾸안꾸 느낌을 줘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연출해보세요. 롱코트의 기장은 정강이까지 오는 것이 베스트. 컬러 매치가 고민이라면 발렌타인 무드에 어울리는 레드나 버건디 컬러를 활용해 코디해보세요. 포인트도 되고 러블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는 완벽한 스타일링을 완성시켜주는 향수인데요. 러블리한 향수를 원한다면 디올의 미스 디올 블루밍 부케, 조말론의 잉글리시 페어 앤 프리지아, 랑방 에클라 드 아르페쥬. 부드럽고 포근한 향수를 원한다면 딥티크 오데성 오드 뚜알렛, 메종 마르지엘라 레이지 썬데이 모닝, 바이레도 블랑시 등이 있어요. 다양한 향수를 활용해 자신에게 어울리는 향을 찾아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 전날 체크리스트, 입을 옷에 구김이나 보풀이 있는지, 신발과 가방은 코디와 매치가 잘 어울리는지, 날씨가 춥거나 야외 데이트라면 목도리랑 장갑 챙기면 좋아요. 구김없이 옷 수납이 가능하고 원하는 옷이 한눈에 보여 빠르게 고를 수 있는 시스템 행거를 사용하면 옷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완벽한 스타일링으로 특별한 발렌타인데이를 만들어보세요.